당신은 눈썹과 눈꺼풀이 처져 있고 검판 앞 피부에 처짐도 있으며 이마에 가로주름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간에 찌푸리지 않고 미간주름이 없어요. 이러한 당신의 상태를 차근차근 해결해 볼까요? 최종 화면에서 당신의 상태 해결하기를 선택하세요. 혹시 당신은 윗눈꺼풀 아래쪽 처짐이 쉽게 눈에 들어오고 이 부위의 피부를 잘라내는 쌍꺼풀 수술을 하면 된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눈꺼풀 피부가 두꺼운 동양인이 눈썹과 눈꺼풀이 처진 상태에서 피부를 잘라내는 쌍꺼풀 수술을 하면 회복이 상당히 느리고 매우 부자연스러운 눈으로 변하며 이렇게 바뀐 눈을 자연스럽게 되돌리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잘라내는 쌍꺼풀 수술을 하면 안 됩니다. 당신의 소중한 눈이 이렇게 부자연스러워지면 안 되겠죠?